할미꽃 모종 이식해주는 날입니다. 오십 공 트레이하고 칠십이 공 트레이에다가 할미꽃 씨앗 뿌린 거를 이식하고 있습니다. 여보 설명도 해주세요.
설명 다 하고 뭐가 <laughs> 있는 거야?
<laughs> 그거 뿌리, 뿌리, 뿌리가 엄청 크게 내려가지고요. 나무젓가락으로 쏙 한 다음에
나무젓가락에서 하나씩 쳐서 쭉 해서 눌러주고.
하나씩 해서 슉 해서 눌러주는 거래요. 요게 지금 현재 칠십이 공 트레이고요. 요게 씨 뿌린 지 오월 이십이일 날, 이십일일 날 씨 뿌린 건데요. 그러면은 며칠 만에 이식하는 거예요. 유월 이십일일, 칠월 이십, 한 달 조금 넘어서 지금 이식을 하는 거랍니다.
한 달, 한 달 만에 해놓은
할미꽃 씨앗 받아서 꽃이, 꽃 예쁘게 보다가 씨앗으로 된 다음에 씨앗 받아서 씨앗 뿌려서 씨앗 난 거를 이렇게 고추 모종 이식하듯이 하나하나 이식하는 거랍니다. 여보 설명 맞아요?
네.
네, 저 설명 잘해요. 요렇게 요게 할미꽃 씨앗 뿌린 건데요. 요거를 하나하나 여기다가 트레이에 옮겨주는 거랍니다. 세심한 섬세한 작업이 필요한 거랍니다. 좋은 음악도 들어가면서. 여보 저 설명 잘해요? 대답 좀 해줘 보세요. 이제 저쪽에 할미꽃 있는 거를 이제 이게요, 할미꽃을요.
아, 이거는 좀 더.
요거는 일 년 전에 해놓은 할미꽃이에요. 어, 그늘 때문에 할미꽃. 요게 일 년 전에 씨앗 뿌려서 해놓은 건데요. 몇 번 재작업한 거랍니다. 요거 여보 이거 몇 센치예요? 구 센티미터 플라스틱이에요? 구 센티미터. 네? 구 센티미터 플라스틱에다가 일 년 전에 저렇게 씨앗 뿌려서 이식한 거가 일 년 전에 해놓은 건데요. 이렇게 쑥쑥 자라가지고요. 여기에 구 센티미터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포트에다가 담아놨답니다. 이게요, 하나하나 정성이 다 들어가야지 되는 거랍니다. 쉽지가 않은 작업이랍니다.
우리 신랑 잘합니다. 여보, 내가 당신 시, 자랑했어요. 잘했어요? 씨앗 뿌려놓은 거 찍어드릴게요. 지금 씨앗 뿌려놓은 게 어떤 거냐면요, 여기다가 씨앗 뿌려놓은 거랍니다. 할미꽃 씨앗. 지금 요만큼 여기 씨앗 뿌려놓은 거에서 요만큼 떼어가지고 지금 작업하는 중이랍니다. 요게 요거 난 거를 트레이에, 오십공 트레이에 이식하는 거랍니다. 이게요, 몇 상자를 뿌려놨더니요, 이거요 엄청 오래 걸리는 작업이랍니다. 세심한 작업이 필요한 거랍니다. 끝! 영상 끝! 하면서 성모님도 찍고, 우리 꽃핀 것도 풍접초도 꽃 찍고, 아, 풍접초가 아니라 이게 수레국화네. 수레국화 찍고, 풍접초는 쪽돌이꽃은 요거네요. 쪽돌이꽃 찍고, 그 다음에 범부채 무종인 것, 요즘 범부채 꽃 피기 시작했습니다. 요것도 씨앗 뿌린 건데 무스카리 씨앗 뿌린 게 나오고요. 달리아는 예쁘게 예쁘게 많이도 피어 있습니다. 갖고 다 폈고, 나비가 호랑나비인지 무슨 얼룩나비인지 막 날려다닙니다. 나비 포착하려고 그러다가 우리 집에 꽃들이 많으니까 나비 구경은 실컷 하고 있습니다. 와, 이게 무슨 나비일까? 와, 나비야, 나한테로 오거라. 예쁜 나비인데요. 막 나를 피해서 다니네. 예쁘죠? 세심한 작업이 필요한 작업들 오늘 하고 있답니다. 매발톱꽃 뒤늦게 피는 것도 있네요. 되게 꽃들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한답니다. 쭉 인증샷 찍으면서 오늘은 오늘은 할미꽃 씨앗 모종 씨 뿌린 거 이식하는 날 하고 인증샷 찍었습니다.
벌써 다 했네요. 한 판. 확대가 안 된다고 나오네. 이게 잘못 찍었네, 영상을. 아이.